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우리 성령 받으라는 곡에 맞춰서 우리 힘있게 박수치면서 찬양하고, 후렴에 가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이 물은 말씀을 말하거든요. 오늘 말씀이 이제 또 새해 더 풍성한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시간 시간마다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이 성전에 나와서 막 어마어마한 말씀을 받고 또 그걸 내가 먹고 소화해서 체험된다면 받은 것만큼 더 많은 체험을 할 줄로 믿습니다. 손뼉 치면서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힘있게 가정에 있는 우리 성도들도 박수 치면서 찬양합니다. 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 먹겠네, 말씀 먹겠네. 할렐루야, 말씀 먹겠네, 말씀 먹겠네. 말씀 먹고 체험합시다. 체험하여라, 체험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체험하여라, 체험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아멘. 할렐루야, 체험하겠네, 체험하겠네. 할렐루야, 체험하겠네, 체험하겠네. 깨어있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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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주여, 할렐루야, 깨어있겠네. 깨 계시록으로 깨어있고, 기도로 깨어있고, 말씀으로 깨어있고, 깨어있겠네, 깨어있겠네. 축복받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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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다시 한번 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말씀 먹으라, 말씀 먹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씀 먹겠네. 나는 말씀 먹겠네. 할렐루야 말씀 먹겠네. 나는 말씀 먹겠네. 체험하여라, 체험하여라, 체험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체험하여라, 체험하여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아멘. 할렐루야 체험하겠네. 나는 체험하겠네. 오, 할렐루야 체험하겠네. 나는 체험하겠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깨어있겠네. 나는 깨어있겠네. 할렐루야 깨어있겠네. 나는 깨어있겠네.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아멘. 축복받으라, 축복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할렐루야 축복받았네. 나는 축복받았네. 아멘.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눈 감고 찬양할까요? 쉬지 않으신 하나님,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주의 영광 우리 부르신 하나님,
우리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되어 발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의 손과 세상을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바다 덮음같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덮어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먹겠나이다. 바다 덮음, 우리 두 손 들고 물이 바다 덮음같이, 바다 덮음같이 오, 주님 만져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도 물이 바다 덮음같이 충만하게 채우소서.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바다 덮음, 물이 바다 덮음. 우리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물이 바다 덮음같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엊그제 일월달 달력 넘긴 것 같은데 벌써 십이월이 다 됐습니다. 십이월 그리고도 마지막 주일 예배를 우리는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뒤돌아봅시다. 한 해 동안 우리가 수없는 말씀을 받았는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체험하는 신앙이었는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식으로만 쌓는데 멈춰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말씀을 듣는 단계에 머물렀다면 이 시간 회개하고, 이제 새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정에, 우리 심령에 정말 물이 바다 덮음같이 충만하게 덮어지는 역사, 그리고 그 말씀을 다 먹고 우리가 수많은 체험들을 해서 하나님께 입을 열어 감사, 간증 돌리는 그런 인생이 되어달라고 말씀 붙잡고 이 시간 한 이 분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주님, 주의 말씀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나님 말씀을 귀로만 듣고 지식으로 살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지 주여 용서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계시록을 갖다 먹으라고 했습니다. 또 에스겔을 통해서도 두루마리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성경 곳곳에 다 말씀을 먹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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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라고 말씀했는데 우리는 듣고만 있고 지식으로만 산다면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지 않고 지식으로만 사는 사람은 십 년, 이십 년 교회 다녀도 아무 간증거리요 체험거리가 없습니다. 누가 체험하느냐, 누가 간증자가 되냐, 누가 응답받냐, 누가 축복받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버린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주여, 오늘 우리 성도들 가정에서 드립니다. 성전에서 예배드립니다. 찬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자녀들이 이천이십일 년에는 말씀을 먹어버리는 역사가 나타나게 해줘 먹고 실천해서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 성령의
물이 바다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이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인정하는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이 바다 덮음같이.
바다 덮음같이.